자, 그 우리 통사 공부하시면서 지금 아카데미 어, 리뷰반이시죠? 리뷰반 하고 계시는데 어, 궁금한 거 평소에 있었던 거 공부하면서 있으면 한 명씩 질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대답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뇨병성 신경병증은 어느 정도 치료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아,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약간 구조적인 병변. 신경이 좀 맛이 갔고, 계속 어, 스네피나 이런 걸 하, 스네피밖에 없는데, 스네, 스네피를 하면 도움은 되겠지만, 당뇨라는 것이 계속 지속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악화인자를 스네피로 돌리기에는 스네피가 여, 예, 역량이 떨어진다. 근데 선생님들이 해보면 또 의외에 괜찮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어차피 관리 모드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당뇨병성 신경병증으로 진짜 당뇨병이 백 퍼센트 관여해가지고 신경이 맛이 간 거라면 이런 좀 전에 말한 그런 관점이 맞을 수가 있는데, 그거 말고 원래 우리가 말하는 티티피나 엔이피, 특히 엔이피가 있는데 이 환자가 당뇨라는 강력한 팩터가 있어서 그것이 거기 superimpose 된 상태라면 통사에 괜찮게 잘 반응을 하겠지. 그리고 일반 엔이피에 비해서는 약하게 반응을 하겠죠. 당뇨병이 없는 상태보다는. 하지만 당뇨병성 신경병증은 현실적으로 답이 없는 상태에서 보면 통사적으로 그나마 다른 것들은 답이 전혀 없는데 통사는 이거를 어느 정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 이해됐어요? 어, 그런, 그런 거예요. 섞여 있어. 섞여 있다고 봐야 돼요.
외래에서 보면 통사를 한 번도 안 맞아본 사람은 있어도 통사를 맞으면 효과를 안다는데 이게 어, 이 환자가 통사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되지만 통사를 한 번도 못 접해서 좀 두려워하거나 주저하거나 그러시면 학장님이 주로 하시는 멘트 편하게 이 환자를 통사를 접할 설명하시는 게 있으신지.
아, 주사에 대한 공포요?
네, 네. 주사에 대한 공포나 아니면 통사 치료에 대한 네, 거부감.
거부감, 거부감. 일단은 주사에 대한 공포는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죠. 예, 하나도 안 아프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어, 목 같은 데 맞으면 본능적으로 무섭잖아요. 그 선생님들은 보통 목 놓을 때, 자, 움직이시면 안 돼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러잖아. 근데 벌떡 일어나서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로 안전, 이렇게 안전한 곳이고, 설사 환자가 실수를 해서 문제가 생겨도 절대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보통 환자분들은 딱 말도 못하죠. 딱 긴장하고 있죠. 그럴 필요 없다. 그냥 마음대로 말도 하고, 그래서 실제 막 목 맞으면서 말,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벌, 심지어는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도 괜찮다라고 좀 안심을 시키죠. 그리고 주사는 하나도 안 아프다 라고. 실제 안 아프잖아요. 선생님들 많이 맞아보셨잖아요. 지금 막 맞잖아요, 여기 선생님들. 그러니까 하나도 안 아파요. 안 아픈데 그래도 아프지 않냐? 에, 그거는 이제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자극이지. 신선한 자극.
아, 환자분들 상대로 얘기하면 이게 있어요. 우리가 주사를 경험하는 게 일단 백신, vaccination하고 그 다음에 어, 외래에서 엉덩이 주사, 간호사들이 놓는 그 엉덩이 주사. 이때 어때요? 통증이 굉장히 심해요. 왜 그러냐면 거기는 백신하고 이 엉덩이 주사는 보통 엔세이드나 항생제인데, 항생제는 진짜 미칠 듯이 아프고, 그 엔세이드 진통제도 상당히 아파요. 그 오스몰이 달라서 약이 화학약이 들어가서 굉장히 아픈 거야. 그래서 주입할 때 용액을 넣을 때 엄청 아픈데, 이 통사는 우리는 포도당이나 생리식염수를 쓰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오스몰이 같아. 생리식염수니까. 그리고 약, 약이 아니기 때문에 주입할 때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픈 게 사실이야. 그럼 뭐가 아프냐? 피부 뚫을 때 날카로운 게 피부를 뚫으니까 그 자극감이 살짝 따끔한 거야. 정말 살짝 따끔한 거야. 근데 환자들은 이미 그 주사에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주사가 아프다는 게 뇌세포에 각인이 돼 있어. 그래서 주사는 무조건 아픈 거야. 옛날 기억이 소환되는 거지. 그래서 자그마한 자극에도 아프다고 착각을 하고 그 두려움이 팔, 구십 퍼센트예요. 거의 두려움이 구십 퍼센트예요. 왜냐하면 실제 이거에 적응되고 두 번째, 세 번째 맞을 때 환자들이 이걸, 아니 첫 번째 맞을 때 이걸 이해하면 환자들이 아프다는 생각을 안 해요. 뭐 삼십 방이든 오십 방이든 심지어는 백 방도 맞는 거야. 어, 선생님들이 맞아봐서 알죠. 그래서 환자한테 신선한 자극이라고 저는. 당신이 다시 신선하게 리프레시, 이 무거운 몸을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자극이다. 치유의 에너지다. 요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도 안 아프다. 어, 그러면 실제로 하나도 안 아프다. 요런 뻥을 제가 십 년간 쳤는데 왜 아픈데 거짓말 하셨냐고 저한테 따지는 환자분은 한 명도, 한 명도 안 만나봤습니다.
일단 주사에 대한 공포감을 그렇게 없앴는데 그러면 이 주사는 너한테 꼭 맞아야 한다 인지시킬 만한 필살기 멘트.
음. 근본 치유력. 어, 한마, 너무 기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가 치료하는 게 아니다. 의사와 환자가 같이 치료하는, 우리 교감이 가장 중요한 우리 화두잖아요, 통사에서. 그래서 이거는 어떤 약이나 외부에서 의사의 어떤 테크닉이나 어떤 약으로 화학물질로 좋아질 수 있는 게 아니다. 네 몸에는 이미 자연적으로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그 치유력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게 어떤 원인에 의해서든 막혀 있다. 근데 우리는 그 막힌 거를 정확히 이론적으로, 그 다음에 어떤 위치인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고 있는 거의 유일한 집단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풀어주는 것 뿐이고 몸은 스스로가 치료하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근본 치료력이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가장 중심에 최상위에서 혈액순환, 막혔던 혈액순환이 풀리는 그 스냅 개념이 위에서 잡고 있죠. 그 체성, 그 신경 포착과 그 다음에 티티, 우리가 엔이피라고 하는, 그 다음에 티티피라고 하는 어떤 근골격계에 굳어진, 단축된 걸로 인해서 탄력을 잃은 걸로 인해서 생기는 염증성 통증, 그런 것들의 개념을 같이 섞, 섞어 들어가야 되지만 어떤 경우에도 다 근본 치유력이 있다. 이, 이 얘기를 해요. 네 몸이 네 스스로 치료하는 거다. 그것만 믿을 수 있다.
외부에서 들어가서 인위적으로 개입한 거는 원래 세팅된 그 영역, 신의 영역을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효율적으로 세팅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 혼란 변수고 잠깐 나아지는 착각을 들 뿐이지 실제로 좋아지는 게 절대 아니다. 네 몸에서 스스로 낫게 하는 것만 믿을 수 있다. 그게 최적화된 시스템이니까. 그, 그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런 얘기 하죠. 그때도 얼핏 얘기한 것 같은데, 통사로 치료 안 되면, 통사로 치료 안 되면 다른 걸로 치료 안 된다. 어? 다른 데서 쉽게 나을 건, 다른 데서 치료가 되면 통사로 훨씬 더 쉽고 효율적이고 근본적으로 낫는다. 근본 치료를 지향하니까. 그 다음에 완치도 가능하다. 그 어려운 케이스, 난치성도. 그래서 통사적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신이 아닌 이상. 어? 근데 이 얘기야. 신이 아닌 이상이 아니라 신도 안 되는 거야. 그게 신의 그 신이 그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야. 신이 만약에 나을 수 있게끔 reversible이라고 하죠. 가역적인 부분이 있다면 통사로 어떻게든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통사의 한계가 아니라 그냥 아, 의학의 한계고 우리 어, 인체의 한계다. 신의 한계다. 그렇게 돼 있는 거다. 그렇게 설명하죠.